다 계시죠?
네. 골디님은 시간 충전하러 가셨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여기까지 가야 돼요.
오,
한 팀 아니고.
아, 빠르다.
한 팀은 대현님 쪽 한 명.
네.
얘부터 잡고 시작해야 되나?
네. 네.
근데 쟤는 좀 살짝 빨리.
얘 한 명, 두 명, 두 명.
3번 핑 쪽으로 들어갔음. 맞아 잘 까보냐?
뭐야?
저 때릴라.
혼나고 싶은 것인가?
이번도 내렸고.
이게 스르륵 남아있.
정리차.
뒤에서 쌈 싸먹힐 것 같은데 이제.
뒷라인.
창고 쪽에 쏜 거 같아. 1번이 웨이 있고.
일단 저한테 샷은 들어오는데,
샷이 들어온다고요?
네. 엄청 멀리서 소음기인지 부스스인지
부스스가
2번에서 쏜 거 같아.
저한테는 안 들릴 정도로 멀었어요.
맞은편에 총소리 났어요.
지금 요쯤?
어,
엄청 높은 데인가? 아, 그 여기 1번 핑 옥상에 있거든요. 꼭대기.
1번 핑 옥상.
네.
머리 한 대 맞았나? 이게 내려왔어. 쌈 싸 먹어볼까요? 지금 쪼개도 될 것 같아요.
이쪽에 있어요.
네.
요 컨테이너 어디 이제 사이 숨었겠다. 아니면 뒤로 나갔나?
일단 저희 붙은 건 알아요. 그러면
어, 어디지? 아, 저 옥상이구나.
어.
지금 얘가
네.
4번에도 있고.
지금 정확히 섬광.
뒤로 빠짐. 노란 천막 뒤.
왼쪽으로. 선아님 쪽으로.
걔 뒤로 쭉 빼는 중.
나이스.
나이스.
뭐야.
어,
꼈다.
정면. 소리 들리죠?
어?
왜 안 보이지? 아, 여기 있다.
나를 노리네.
돌집에도 있어요, 돌집.
붙으면 안 돼, 샷건이.
어디 돌집이요?
네, 돌집 사이 쪽?
선생님 제 쪽 봐줄래요?
어디 쪽이요?
얘 확킬 찍어야 돼요.
네.
네.
아, 찍었어요, 찍었어요. 킬은 확킬이지. 돌집 아예 안 보여요?
네, 안 보이는데.
발소리 아까 살짝 났다.
아, 보인다. 왼쪽으로 갔어요?
왼쪽 돌집으로 올라간 거예요?
아, 여기 안으로 들어왔다. 2층으로 올라가요.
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2층 기절.
아, 여기 또 있구나. 반대쪽에.
오케이. 이쪽 안에. 붙지 마요, 샷건.
어디 어디?
와우, 나이스. 저 좀 살려주시겠어요? <laughs>
한 명 붙는다, 저기.
어,
3번 핑.
네. 뒤로 빠지는데?
드링크 좀 먹어. 엇다리.
일단 저희도 나가죠. 와, 짱 멀다. 제 오른쪽 사운드.
끝.
오, 나이스.
그,
여기 드링크.
있어요?
네. 스르륵.
아, 힘들다. 경쟁 초반 싸움이 더 힘드네, 확실히.
7탄 몇 발이에요?
저 39발 여유. 조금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대탄 필요하신 분.
저 괜찮.
네.
저도.
<clears throat>
오른쪽.
아, 멋있었다.
나이스. 오, 혼자 다 죽였어요? 골드님이 아니 선아님이 아까
아, 예, 선아님이 1킬.
선 여기 올라오는데 거기 네?
와, 자기장 정가운데네.
어, 여기 아니고요?
음료수.
베릴 있는데 드실 분 없죠?
저요.
여기 1층 왼쪽 방.
나 하나만 감고 탈게요.
네. 같이 감을걸.
아, 이쪽 생길걸.
선아님 붕대 있어요?
6개요.
셋이서 같이 타고 가는 게 나아요.
그러면은 선아님 같이.
네. 이거 왜 이렇게 아파요?
경쟁이라.
왜, 엄청 작거든. <laughs>
쟤들이 귀찮게 해가지고.
어,
대현님 붕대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 붕대 없어요.
아,
더 챙겨올걸, 붕대를.
그니까요.
구상 다 두 개 있으세요?
3개예요.
저 4개.
먹고 이따가 서서 하나만 주세요. 저 두 개 있거든요.
감으시죠. 대현님 가요.
아슬아슬.
네. 한 번에 운전 실수도 안 된다.
와, 멀다.
하이다.
못 갈 것 같긴 해.
아이따.
몰아줄까요?
어.
그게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.
저도 몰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니야 근데
네. 세워주세요.
아니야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일단 가보죠.
남겨주세요.
아니 이제 2에서 3이라 갈만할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이제 직진 도로로만 쭉 가면 되거든. 앞에 차. 보이죠?
차차차. 냉.
쟤네도 가는데 저희도 갈 수 있죠.
구상님, 제피 잘 봐주세요.
넹. 아니 들어간 친구들 많네. <laughs>
초반 싸움입니다.
부랴부랴. <laughs>
먹구님 운전 한 번만 해주실래요?
네.
안 돼. 쫄지 마.
충분하다 충분해.
삐용.
앞에 차.
<laughs>
쟤들 피 없을 거예요.
아, 이거 한 대만 맞춰도 이득인데.
이득이 아니고 쟤 사망 바로.
와, 맞추고 싶어.
나이스.
쉬드세요. 아니야 아니야. 저 하나만.
이거 위에 이거.
어, 밑에 구상 두 개, 몇 개예요?
네. 구상 한 개.
먹구님 그 드링크도 아니 이따 드링크 이따 받을게요.
네.
네, 충분히 들어가는데요?
그 이제 붕대 있었나요?
못 봤어.
네, 5개 있어요.
아,
네, 제가 먹어요. 아니,
드링크 8.
운전하는 사람도 옷이 줘야지. 와, 진짜.
와, 들어가야 돼.
이곳은 아까 썼던 그곳. 그 드링크를 좀 나눠주세요.
네.
저희 두 개 버려놔.
소원님 많아요?
7.
뭐야? 일단 보자.
계세요. 안 계시면 뭐 좀 있을까요?
어쨌든. 너 7탄 많은데? 170.
저도 많은
구상 많으시.
저 3개.
한
먹구님, 소원님이 구상 하나 주세요.
네.
개 치웠다.
임당 쪽이랑 왼쪽 끝에 여기 쪽. 여기
오케이. 감사합니다. 저 이제 204
또
7탄 더 필요하신 분.
뚝배기.
7단 많아요.
오케이.
여기 보정기 있네.
전 괜찮.
저도 괜찮아. 뭐야, 템도 뭐 부자 됐다.
그렇게 부자까지는 아니고.
<laughs> 저는 거의 그냥 풀인데.
<laughs> 그냥 소소하게 뭐 산다 이 정도?
붕대 빼고. 아, 이거 어쩌냐. 1번 가실 분.
저희 다 같이 가야죠.
네.
하, 오케이.
최후의 만찬.
아니요. 계속 먹을 수 있어요. 근데 몰빵 안 해서 다행이다. 몰빵 했으면 서러울 뻔했어. <laughs>
몰빵했으면 몰랐겠죠. 아, 아, 아니야. 홍보 안 돼. 안전벨트 꽉 잡으세요.
네.
어디
제발.
이거 창고 박아야 된다.
되게 안정적이었어.
쩔어 다람쥐. 내 핀 안정적이잖아요. 아!
여기 이쪽 새거.
네?
<laughs> 자연스러운.
<laughs>
여기 구상 하나 있다.
머리발. 저 한 개만 주십시오.
드세요.
와, 이걸 들었다고?
여기 아무도 없다고?
아까 쏜 애들 다 데려와.
들어온.
다 나왔?
나와!
이제 시작이다. 우리 타임이다. 여기 800? 800? 800?
네.
오늘 근데 되게 어렵다, 게임.
어? 차 소리, 차 소리. 위창고.
어? 이거 어째 잡았네.
쟤네 아까 저가 핑 찍은 집.
어, 뭐야.
차
박았, 박았나요?
아니, 아니요. 계속 가요.
저한테 박음. 제 창고 한 명.
오케이. 또 있어요?
네.
친구.
그런가 봐요.
친구 기절.
여기 끝. 다른 팀인 걔네.
네? 아니요. 바사 떴던 거.
아, 그래? 오케이, 나이스.
먹구님 창고로.
바사예요?
네.
네, 갈게.
먹구님 창고로 붙은 애들이에요. 에이, 네.
얘 파밍 연막 까고 해야 되나?
네. 안전하게 하려면.
여기 시체 두 개 있어요. 편하게 드세요. 얘네 다 보자.
이거를 인생 역전?
이걸 또 뭐 주려고 들어와 주다니?
금게임.
또 차 온다. 아니다, 세운 거다.
어? 오토바이. 이건 저쪽 담벼락에 또. 아니, 담벼락이래. 산에.
이 집 하나 들어갔다.
아니, 애들이 다 능선에만 간. 지금 스르륵 소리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3번 핑이에요. 저희 바로 뒤.
저희는 약간 뒤쪽.
창고 쪽인가 봐요.
뒤쪽 건물이거든요. 한 명 붙었거든요, 한 명.
저희 이렇게 여기 바깥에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.
네, 최소 한 명 이상임. 근데 한 명밖에 못 봤어, 확실한 거.
아, 쟤 그건가 보다. 찌라시. 찌라시.
오, 나이스.
나이스.
헐.
대현님 친구까지만 가면 되겠다.
먹구님 그 뒤쪽에 있는 애 다른 거예요?
다운, 다운.
오,
끝.
어디까지 붙었었어요?
지금 코앞까지 오더라고.
깜짝아, 큰일 날 뻔했다.
계속 보고 있었어요.
아,
절 못 믿으신 건가요?
아, 킬 안 주려고 얘기 안 해주셨. 먹구님 말하고 같이 있으면 안 돼요?
아, 시체 쏜 거죠, 시체.
개피. 10명.
소나님 화끈. 첫 터치셨어. 대박.
근데 저희도 앞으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, 지금. 아니, 와, 오케이. 오케이, 마무리 보고 오세요.
대현님, 3번 핑 능선 조심.
네. 네.
네. 연막 안에서 쏘는 중.
여기 어디 갔지? 우리 차, 아, 기름 없지.
네. 대현님, 연막 쪽 봐주실 수 있어? 저 아래?
어쨌든.
4번에 아직 있어요?
연막킬, 연막킬.
나이스, 나이스. 올라오세요, 선아님.
6명. 위쪽만 3번만 보면 돼요.
네. 선아님 포탑 서드려야 됩니다, 저희.
잠깐만요.
가볼게요.
저 이거 먹고 있어서.
오케이.
입니다. 아, 연막이.
네.
지금 안 들어와도 돼요. 꼭 안 들어도 돼요. 안 들어도.
그럼 어디로 가요?
그 여기 그냥 오케이. 지금 뭐 방이 없으면은 네, 거기만 있어도 되고.
대현님, 아래쪽 두 명까지 봤음?
네. 저기 지금 차 뒤에 있다. 그쵸?
아니요, 차 뒤에는 못 봤는데?
어, 차.
저희 앞쪽으로 왔을 거예요. 저 앞집. 앞능선? 왼쪽, 왼쪽, 왼쪽.
오케이. 사장님 위치 좋다. 왼쪽 감는 거 확인. 바로 앞에. 완전 바로 앞이랑 그 뒤도 있어요. 먹고 머리 많이.
천천히.
본인 천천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좀 뒤로 오면 저도 쓸 수 있어요.
저 아래 저희가 올라갈 내려갈. 얘 기절. 하나 기절.
대현님, 아까 맨 처음에 보낸 아님.
하나 왼쪽 도는 중. 왼쪽 크게 도는 중.
확인했어요. 보는 중, 보는 중, 그거.
얘 길리 보고 계시죠?
네. 근데 어디로 간지 지금 보이진 않아.
오른쪽 올라와도 될 듯, 올라와도 돼.
네, 단차 아래라.
아니.
올라가라고요?
네. 직선으로 올라오시면.
마무리 3번 핑이었어.
네.
오른쪽 조심. 선생님, 그 가장 낮은데 골 쪽 조심.
아, 내 오른. 아, 이거 보러 왔는데. 선이 오른쪽 위.
그거 봐줘야 돼, 선아님이. 아니면 제가
선이 여기 밑에 쪽이에요. 나오는 거 들어드려요.
길리기죠.
라스트.
와,
얘 라스트. 먹고 얘 피가 좀 천천히 될 것 같아요. 라스트 하나. 살짝 왼쪽으로 갔어요.
삥인가? 삥이다. 와우.
아,
까비. 어, 이거. 아이고.
아깝.
너무 아깝다.
밑에가 그걸 잘 줬다.
빙고.
포탑을.
오른쪽 골만 잡았으면 됐는데.
골디님만 있었어도.
아.
그니까요.
아쉽.